새로운 젊음이 반짝이는 자양동에도 오랜 시간을 묵묵히 간직해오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43년 전통의 자양동을 대표하는 재래시장, 자양골목시장입니다. 그 이름처럼 골목을 따라 많은 상가들이 이어지는데요. 언제 찾아도 싱싱한 재료와 활기가 가득 넘치는 자양골목시장. 아무래도 시장에서 과일 가게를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자양골목시장에도 신선한 과일이 풍성한 한 과일 가게가 있습니다.
여기 이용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얼마나 됐어요? 저? 20년 넘었죠?
20년이요?
20년 넘었지? 싱싱하고 물건 좋고 그래서. 가격 저렴하고. 가격이요? 가격 저렴해요. 가격 저렴해요. <laughs> 그러면 14만 3,500원이네. 할인 14만 원 주세요.
물건 좋은 과일에 애누리는 덤인데요.
단골 손님이니까 할인해드리는 거예요. 하나.
근데 손님이 20년 단골이면 이곳은 얼마나 된 걸까요?
이 과일 가게 얼마나 하신 거예요?
얼마 안 했는데 한 35년밖에 안 했는데.
35년이요?
네.
35년이면 <laughs> 오래된 거 아니에요?
창피하니까. 나 중학교 다닐 때부터.
중학교 다니실 때부터 여기 시장이 있었어요? 근데 이쪽으로 시집 오셨어?
여기서 살았는데 우리 신랑이 장가를 왔지.
장가를 오셔서 여기서 과일 가게를 하신 거예요?
네. 네.
과일 가게엔 오랜 시간 함께해온 부부의 삶이 녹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포착된 모습! 누군가의 입에 먹을 걸 넣어주는데요. 너도 나도 떡 한 입씩 장사하는 가게에서 이렇게 막 먹여주고 챙겨주니 남는 게 있을지 걱정되는데요.
건강하시고요. 예.
어머니, 여기 단골이세요?
예.
여기 얼마나 오셨어요?
아유, 몇 년 됐죠. 여기 너무너무 잘해주셔요. 이걸 오는 사람마다 다 줘요. 거저 하나씩 입에다 다 넣어줘요.
너무 사람한테 후회해요. 아주 그냥 인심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인기가 짱이 되니까 여기 소문났어요. 여기 소문난 떡집이.
우리 집에 오시면 일단 입을 다셔. 누구든지. 근데 그대들도 하나씩 먹고.
인심 한번 두둑한 사장님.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인절미가 하루에 한 판, 두 판, 세 판 이렇게 나갑니다. 그 사람 알 거나.
넉넉하게 콩고물을 묻혀 만드는 인절미에 사장님의 넉넉한 인정도 함께 버무려지는데요.
30년 해도 팔이 안 아프니 그것도 어떻게 된 거 내가 좀 잘못됐나 싶을 정도로.
왜 팔이 안 아프세요?
아마도 즐겁게 해서 그런 것 같아. 주는 기쁨이 내 마음 저렇게 건강을 해주는.
시장에서 떡을 만들어 온 세월만 30년.
늘 밝아 보이는 사장님이지만 강산이 세 번도 더 변했을 세월 동안 그녀의 인생에도 많은 고비들이 찾아왔었는데요.
불도 나고 수해도 맞고 그랬어요. 많은 분들이 좋은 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그 위기를 면하고 또 힘을 갖고 살아온 것 같아요.
주변의 도움이 있었기에 지금이 있다는 것을 알기에 그 감사함을 오늘도 이렇게 시장에서 퍼뜨려가고 있습니다. 상인들 한 명 한 명의 소중한 삶과 따뜻한 정서가 모여있는 자양 골목시장. 사람 냄새 풍기고 정이 넘치는 곳입니다. 어떠한 동네든 현재의 모습 안에 옛 사연을 하나쯤은 간직하고 있기 마련인데요. 평범해 보이는 자양동의 한 아파트 단지 안, 과거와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이 안에 옛 시절을 머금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정자인데요. 왠지 모르게 고풍스러움이 느껴지는 정자.
여기 정자가 여기 왜 있는 거예요?
네. 아, 여기는 낙천정이라고요. 저희 우리 동네 자랑거리인데 서울시 기념물 22호로 지정된 낙천정이라는 곳입니다.
서울시에서 인정한 소중한 자산, 낙천정은 천명을 알고 즐긴다는 뜻의 이름인데요.
근데 이 지역이 과거에 조선시대 때부터 있었던 원래 이제 낙천정 터입니다.
네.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아파트 개발로 자리를 옮겨가기 이전 원래 정자가 있었던 곳. 대마도 토벌과도 관련된 역사적 의미를 지닌 낙천정은 조선 3대 왕 태종이 왕위에서 물러나 노년을 즐기던 곳이었는데요. 지금은 위치가 조금 달라졌지만 그 의미만은 변함없는 낙천정. 한강을 굽어보며 자양동의 변화를 묵묵히 관망해오고 있습니다. 1419년부터 600년 가까이 되는 시간을 지켜오고 있는 낙천정. 자양동의 자랑스러운 역사적 정자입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하루 일과 속에 자양동에도 밤이 찾아오는데요. 어두워지면 질수록 더욱 화려해지고 활력을 띠는 거리, 양꼬치 거리입니다. 이 거리에선 눈길 닿는 곳곳마다 중국어 간판이 걸려있는데요. 중국에 온 듯한 착각마저 들게 만드는 양꼬치 거리. 수많은 가게 중에서도 인기 좋은 이곳은 이른 시간임에도 이미 만석인데요. 불판 위에서 먹음직스러운 향과 자태를 뽐내는 양꼬치 고기.
드신 거예요?
그 양꼬치의 맛이 어떤가요?
고기가 더 부드럽고 그 양고기 특유의 냄새가 잘 안 나서 먹기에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좀 신선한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서 믿고 먹는 양꼬치집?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 중구요.
네?
중구요.
중국 분들이세요? 아, 어떻게 여기 오시게 되셨어요?
예, 맨날 학교 다니니까.
향수를 달래기 위해 고향의 맛을 찾아오는 중국 유학생들.
이 근처 양꼬치 집이 많잖아요. 근데 이 집에랑 우리 고향에서 맛이 제일 비슷해서 여적에 자주 찾아와요.
양꼬치의 본고장, 중국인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이곳 양꼬치 고기의 맛. 그 비결은 중국 흑룡강성 출신 사장님의 손맛에 있는데요.
가게는 얼마나 된 거예요?
이 가게 우리 2001년부터 시작했어요. 저는 우리 첫 집이죠. 이 동네에 양꼬치 집에 없어요. 지금은 한 이 동네 한 꼬치집에 요리집에 한 60집이 넘어요. 완전히 양꼬치 거리 돼버렸어요.
2001년 이 가게를 시작으로 지금은 600m 거리에 양꼬치 가게만 60곳이 넘는데요. 양꼬치 거리의 터줏대감으로서 14년째 한결같은 모습으로 이곳을 지켜가고 있는 이학범 사장님.
물 올라오면 좀 피해줘요.
중국인 노동자들이 주로 찾던 초창기와는 달리 최근엔 한국인들 손님이 부쩍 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들분들 <laughs> 데려와셨네.
그때 한 손님과 유난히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 이분은? 여러 영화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알려져 있는 배우 지대한 씨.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한 10년 단골집인 것 같다 내가.
10년이요?
예, 그 정도 된 것 같네. 애들 꼬맹이 때부터.
아이들도 양꼬치 좋아하나요?
우리 딸이 좋아. 예. 우리 딸이 좋아하고 우리 집사람도 처음에는 아, 뭐 냄새 난다고 막 그러더니 이제 중독돼가지고 이제 한 번씩 생각난다고 가자 그래요.
10년 단골이 말하는 양꼬치의 매력이 궁금한데요.
어떠세요?
아, 좋죠. 아, 이 향이 좋아, 향이.
<laughs> 여기서.
응.
점점 더 많은 한국인들이 양꼬치의 맛에 매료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 소스도 비법이 집마다 다 틀리지만.
개그맨의 유행어에도 등장할 만큼 이미 대세가 되어버린 양꼬치. 매콤한 향이 솔솔 풍겨오는 이 거리로 양꼬치를 맛보러 와보세요. 자양 골목시장과 낙천정, 그리고 양꼬치 거리까지 역사와 사연을 간직하고 있는 자양동의 자랑스러운 곳들입니다.